이미 뭐 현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2018년, 2019년 지난 2년간에는 이민 정책이 우리 커뮤니티를 비롯해서 미국 전체에서 큰 화두였습니다. Hire American, Buy American이라는 그 phrase로 시작해서 새 행정부에서 결국 우리는 충분히 이민자가 있고 이민자 유입이 필요하지 않다라는 철학을 갖고 그렇게 이제 policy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가장 최근에 발표가 난 것은 public charge에 대한 법규가 8월 달에 발표가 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어서 오늘은 저희가 시간이 짧다 보니까 public charge에 대한 설명을 조금 구체적으로 드리려고 합니다. 네. 자, 그러면 public charge가 뭐냐면은 미국 언젠가는 미국 정부의 혜택을, 보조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그런 가능성이 있는 사람은 미국 입국을 금지할 수 있다라는 조항이 우리 법안에 있습니다. 아주 옛날부터. 네. 그런데 그 법에 대해서 여태까지는 interpret 하기를 cash 보조를 받거나 아니면 long-term으로 institution에 들어가서 care를 받아야 되시는 분들, 이렇게 굉장히 narrow하게 해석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민자들이 충분히 사회에서 contribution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요. 그런데 이번에 이제 8월에 발표한 법에 보면은 훨씬 더 많은 정부 혜택들을 리스트에 올려서 그런 혜택들을 받는 사람들이 일단 영주권 신청이 기각날 수가 있고요. 또한 현재까지 받지 않았지만 앞으로 받을 가능성이 있는 사람, 네, 이렇게 되게 되면 굉장히 이제 definition이 broad해지죠. 예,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도 입국 금지를 시킬 수 있다라는 그런 법규가 발표가 났습니다. 자, 근데 미국 이민의 절대 다수인 80%가 가족 초청 이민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번 법규가 해당되는 사람들이 전체 이민자들인데 취업 이민을 하시는 분들은 이미 job offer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조항이 별로 문제가 되지가 않아요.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80%의 가족 초청 이민에서는 joint sponsor라던가 아니면 초청하는 그 뭐 부모님이라던가 자녀라던가 이제 그들의 재정 능력, 또 초청받아서 오는 사람의 재정 능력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지금 뭐 여러 가지 리서치 자료가 나온 것으로 봐서는 향후 가족 이민의 50% 정도가 기각날 수 있다. 지난 5년간의 케이스들의 그런 사례들을 봤을 때 지금 법이 적용됐었더라면 56%가 기각됐을 것이다라는 그런 이제 리서치 발표가 있습니다. 즉, 새로 제정하지 않고 의회를 통과하지 않고 행정부가 합법 이민을 반으로 줄이는 그런 법규가 발표가 난 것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굉장히 큰 내용인데요. 얼핏 들으면 그럴싸하죠.
이민하는 사람들이 능력이 있어야 된다. 미국 국익에 피해를 끼치면 되지 않는다. 그런데 그래서 여기에서 넘겨주시면 그 이민자에 대한 여러 가지 오해가 미디어에서 repeat되고 있는데요. 그게 사실과 틀립니다. 세계적으로 굉장히 저명한 뭐 케이로 리서치 센터의 이제 자료들을 보면요. 연초에 발표가 났었는데 합법적인 이민을 절반으로 줄이게 되면 미국 경제 규모가 2060년, 40년 후에 약 19조 달러가 줄 것이다. 미국 경제를 그동안 뒷받침했던 것은 이민자라는 통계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요. 또 누구 한 명 이민자가 살인이 일어나면 대대적으로 보도가 나죠. 그런데 무슨 연쇄 살인자가 백인이면은 그 정도 보도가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마치 이민자들이 갱 멤버들이 많고 그다음에 범죄자들이 많은 것 같은 그런 picture를 자꾸 그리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어디를 가나 그게 1세대건 2세대건 이민자들은 범죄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예, 그것이 현실적인 통계이고요. 그다음에 창업률을 보면 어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원래 실리콘밸리 출신이라서 창업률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정보를 갖고 있는데요. 자, 2017년 포르천 매거진에서 미국의 500대 회사들 자료를 냈는데 43%가 이민자 1세대 혹은 2세대가 창업한 회사들입니다. 500개 회사에 미국에서 넘버원에서 500까지 거기에서 43%. 네, 그 중에서 예를 들면 좀 오래된 회사인데 크라프트 식품 회사가 이제 캐나다 이민자였고요. 팬다 익스프레스라는 식당 아시죠? 그건 이제 중국 사람이 아니라 미얀마 출신 이민자가 만들어서 24,000명을 고용하고 있어요. 그 회사가. 그리고 뭐 줌바라는 회사는 콜롬비아, 인텔은 뭐 유명한 이제 헝가리 출신의 창업자였는데 10만 명이 넘는 그 직원들을 고용하고 있죠. 그 사람 1세대 이민자예요. 그다음에 구글, 네, 러시아 사람이죠. 이민자. 테슬라는 사우스 아프리카고, 그다음에 야후는 타이완, 네, 이베이는 프랑스. 그다음에 이제 뭐 인스타페이지 같은 이제 최근의 스타트업은 브라질이고, 한국 사람은 없느냐? 한국 사람들 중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회사들이 여러 있어요. 넥스트 점프도 한국 분이고요. 1.5세. 피스컬 노트 같은 경우는 2세 한국인이고요. 1세대 한국에서 대학교까지 졸업한 사람들이 만들어낸 뉴욕의 눔, 샌프란시스코의 미미박스. 예, 굉장히 유명한 회사들이 이민자들이 창업해서 많은 미국 인력을 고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또한 이민 통계를 보면 이민자들은 이미 여러 가지로 세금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 소셜 번호가 있건 없건 payroll을 하기도 하고요. 받을지 안 받을지 모르지만은 그래도 정직하게 살고 싶어서 세금 보고를 하기도 하고요. 또 그냥 살면서 우리가 그냥 살 수 있나요? 우리가 렌트를 내고 어디 가서 물건을 사고 식품을 사고 여기서 다 우리가 세금을 내고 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1세대와 2세대 이민자들 합한 숫자를 3대 이상 된 미국인보다 비교했을 때 33%의 적은 복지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굳이 복지 혜택을 이유로 해서 이민을 축소하려고 하는 것에는 그냥 이민 축소에 대한 그런 목적뿐만이 아니라 또 하나의 프레임이 있죠. 이민자들을 마치 복지 혜택이나 받는 사람들로 그렇게 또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이고, 이게 여기에 대해서 찬반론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미디어를 많이 타면 많이 탈수록 사실은 마치 이민자들이 복지 혜택을 굉장히 많이 받는다는 착각을 불러일으키게 합니다. 그리고 복지 혜택 받는다는 것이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사회 contribution 하고 있거든요. 네, 자 그러면 서류 미비자가 매년 90억 달러 이상의 원천 징수세를 납부하고 있고, 예, Social Security tax도 받는 금액보다 내고 있는 금액이 훨씬 많은 지금 손해보는 상황에서 이번 법규가 해당하는 사람들은 비이민 비자 연장, 신분 변경, 예를 들어서 H1이라던가 뭐 E2라던가 L 비자라던가 F1 비자라던가, 예, 이렇게 갖고 계시면서 신분을 연장하신다던가 영주권 신청하실 때도 해당이 되고요. 특별히 이미 미국에 들어와서 36, anytime 36개월 중에 12개월 이상을 정부 혜택을 이용한 사람은 public charge로 definition이 나와서 이분은 영주권을 받을 수가 없고요. 만약 한 달에 해당 혜택을 두 개를 받으면 2개월을 이용한 것으로 간주를 합니다. 이제 technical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그런데 이번에 법규가 나왔을 때 한 가지 많은 분들이 정말 고민 많이 하시고 저희한테 전화도 많이 하셨는데, 영주권자도 이번 법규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메디케이드를 받으면은 그러면 영주권을 잃게 되나요? 아니면 시민권 신청을 못하게 되나요? 라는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영주권자에게는 해당 사항이 없고요. 그다음에 시민권자에게도 다시 시민권을 박탈한다던가 이런 일은 없습니다. 시민권을 신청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그다음에 만약에 나는 체류 신분이 비영주권자이거나 서류 미비자이지만 아이는 미국에서 태어났다던가 아니면 내 아이도 나처럼 서류 미비자지만은 18세 미만이라서 정부 혜택을 건강 문제로 받았다던가 이런 경우에 신청자에게 책임 전가를 하지 않는다라고 clear하게 나와서 다행히 내가 아닌 다른 가족이 사용한 것으로 영주권 신청에서 불이익이 있지는 않을 거고요. 자, 그러면 뭐가 포함됐는지 안 됐는지는 이제 좀 구체적인 사항이라서 저희가 그 안내 자료에도 들어가 있고 지금 화면에도 나오는데요. 특별히 그 food stamp나 Medicaid 같은 경우를 좀 큰 문제로 삼고 계시더라고요. 이것들이 포함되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불이익을 얻는다고. 그다음에 이제 TANF 같은 거는 주마다 이름이 틀린데 뉴저지에서는 Work First NJ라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불리고 있거든요. 잠깐씩 cash assistance를 주는 그런 서비스인데, 자, 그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0월 15일에 이 법이 시효가 되기 때문에 그때서부터는 이 리스트에 올라와 있는 것들은 피하셔야 됩니다. 3개월만 받아도 몇 개를 받게 되면은 갑자기 public charge가 될 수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충분히 받지 않았어도 미래에 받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조항에 걸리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언제든지 정부 구호, 아, 참 여기서 중요한 거는 포함되지 않는 것. Emergency Medicaid가 포함되지가 않아서 그 임산부라던가 예, 갓 태어난 아기들, 네, 그래서 이제 아동들하고 출산 후에 60일간의 care 이런 것들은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이것이 이제 그 많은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언제든지 정부 구호 대상자가 될 가능성이 있는 사람은 미래형 심사 기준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럼 무엇을 보느냐? 예, 이 사람이 직장이 있느냐? 그러면 가계 전체 소득은 얼마냐? 자산은 얼마냐? 나이는 일할 만한 적당한 나이인가? 건강 상황은 어떤가? 그다음에 가족의 사이즈와 교육 수준, 그다음에 기술은 어떤가? 이렇게 전체 상황을 종합해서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예, 그래서 당연히 직장이 있거나 네, 나이가 젊거나 건강이 좋다거나 교육 수준이 높다거나라고 하면은 이 public charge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데요. 가족 초청에서 이제 많은 경우가 이게 좀 어려울 때가 있어요. 예, 그 스폰서가 Affidavit of Support라고 하는 재정 보증을 서시게 되는데 이번에 public charge하고 같이 발표가 난 것이 이 재정 보증인의 책임을 강화해서 묻겠다. 전에는 재정 보증인이 재정 보증을 섰더라도 그리고 나서 그 beneficiary로 이민 온 사람이 만약 혜택을 받았더라도 재정 보증인의 책임까지 묻지를 않았는데 지금 재정 보증인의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즉 재정 보증인은 앞으로 이사를 가도 이민국에 알려줘야 되고 재정 보증의 혜택을 받은 사람은 그 기관에서 그걸 track해서 그 재정 보증을 했던 사람들한테 돈을 받아내겠다. 이런 시스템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 행정부에서. 네, 아직 발표난 것은 없고요. 자, 그럼 이미 정부구호를 받으신 분들은 10월 15일까지는 이 법을 적용하지 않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아직은 이미 받으셨던 거 가지고는 걱정하실 필요 없으시고 주변에 만약 그러신 분이 있다면 또한 만약 이미 영주권자시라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10월 15일부터는 받으시면 안 되고요. 시민권 신청할 때 문제가 되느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물어보는 조항이 사실은 없어요. 그런데 언제 문제가 되느냐?
그 합법적인 수혜를 받았으면은 도덕적인 문제가 아닌데 만약에라도 신청서에 잘못 정보를 넣었다던가 내지는 어떤 혜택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3개월을 밖으로 나가게 되면은 리포트를 해야 된다던가 이런 조항이 있는 그런 혜택들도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잊어버리거나 몰라서 잘 지키지 못했을 때, 그랬을 때 이런 것들이 갑자기 도덕적인 문제로 돌아와서 시민권 신청 때 기각 사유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테크니컬하게는 문제가 없지만 시민권 신청 때 이런 문제가 걸릴 수가 있는지는 한번 꼭 생각해 봐야 될 그런 상황이 되셨습니다. 자, 그러면 퍼블릭 차지는 여기에서 멈추고요. 그 서류 미비자가 위급 상황의 대처 상황에 대해서 이제 제가 이렇게 그 다섯 가지를 나열을 했어요. 이거는 사실 이제 서류 미비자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갖춰야 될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위급 상황이 됐을 때 내가 찾아갈 수 있는 전문가 내 상황에 또 미리 알아놓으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그 내가 누가 됐건 만약에 갑자기 체포가 돼서 구치소에 가시게 되면은 전화를 한 군데만 걸 수 있다던가 전화를 뺏기고 내 지갑을 뺏겨요. 그런데 내가 전화를 어디다 해야 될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 되게 되면은 상당히 난처한 상황이 되거든요. 중요한 전화번호를 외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서류 같은 거는 미리미리 잘 찾으셔서 한 곳에 보관하셔서 누구든지 나의 가족이 알 수 있도록 하시고, 만약에 내가 아프거나 서류 미비자 같은 경우라면 이제 체포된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이런 때 내 가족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누가 결정을 할지 이거를 위임장 같은 거에서 만들어 놓는다던가, 이거는 누구에게나 필요한 얘기인데 사실은 이제 서류 미비자 분들은 이렇게 불심 검문의 대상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특별히 조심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불심 검문 대처법에 대해서는 시간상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는 오늘 시민참여센터에서 준비한 굉장히 구체적인 brochure들이 몇 종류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주변에 필요하신 분들한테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그냥 이민국 도장이 찍혀 있는 영장 비슷한 그런 warrant가 아니라 진짜 판사가 도장을 찍은 판사 사인이 들어가 있는 그런 영장일 때만 그때만 효력이 있다는 것. 네, 그러면 brochure를 참조해 주시기로 하고요. 만약에 추가적으로 질문이 있으시면 오늘 행사가 끝난 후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